아, 그리고 상점 들어올 때 이렇게 하면 되게 뭔가 좀 아쉽거든요. 근데 이 40개 딱 눌렀을 때 드르륵 하는 이 소리 되게 뭔가 든든하지 않아요? 와, 이게 전부 내 거라고 하는 이 무게감과 묵직함과 이게 진짜 쾌감이 개쩔어요. 후두두두둑 하고 떨어지면서 이 아래에 있는 이 높이에 대한 이 기대감과 든든함 뭐 이런 게 종합적인 감정이 뭔가 얽혀있어. 와, 진짜 이 카드팩 하나 사는 데까지 무게감과 묵직함과 타격감. 그래, 여기에서도 타격감이 있어요. 아무튼 하스스톤이 여러모로 잘 만들어진 거는 부정할 순 없다. 5만원이면 알라르 한 마리 얻을 수 있어요. 내 배로 들어갈 치킨 3마리는 이 게임에 영원히 남아있을 알라르 한 마리로 만족하자. 아, 근데 이러고서 바시 나오면 진짜 억울하겠다. 와, 든든한 40팩. 맞아요. 일단 가루. 미명낚싯대 이미 다 있는 건데. 2장 있는데. 아니, 아무리 그래도 2개는 뜨죠. 아, 근데 그 와중에 만약에 바시 뜨잖아요? 방송 종료할 거예요. 황금바시요? 그것도 방송 종료예요. 전설이 안 나올 리가 없어요. 40팩에 최소 한 장은 보정이 있거든요. 저거 어둠의 의회도 버리기 흑마에서 제클릭 양껏 복사한 다음에 저걸로 악마로 바꾸면 되게 은근히 든든하던데. 어둠의 의회도 저는 되게 쓸만한 카드라고 봐요. 제발 알라르나 직소르. 아씨, 뭐야 이게. 저런 것도 있었네.
근데 내가 특급을 다 모았나? 특급을 다 모았을 리가 없는데 왜 이렇게 중복이 많이 뜨지? 아, 근데 저것도 기분은 좀 나쁘다, 이시엘은. 저거 지금 아무 곳에도 쓰는 곳이 없는데. 차라리 천체 쓴 다음에 아나콘드라 쓰면은 내 자연주문이 전부 영코되니까 이시엘보다 훨씬 낫지. 예. 진짜 저 전설은 그냥 망했어요. 아, 근데 특급이 다 있는 게 나온다. 나 크롤러스크도 두 장 없는데. 그 크롤러스크 껍질 특계인가? 걔가 지금 제가 한 장 있을 텐데 그게 안 나오네요. 전설 되게 안 나온다. 아, 크롤러스크 스칼로메스구나. 맞다, 맞다, 맞다. 깜짝이야. 나 이거 일반인 줄 알았네. 그러고 보니까 비밀 도적 하려고 했는데 하나르도 없는 거 때문에 비밀 도적을 못했거든요. 비밀 도적 한번 짜봐야겠다. 어? 어? 알라르? 아, 이거 얼마 전에 갈았는데. 네. 전설은 꽤 잘 나왔네요, 이번에. 어? 4전설인데요, 4전설? 알라르? 알라르?
안녕하세요.